문자상담센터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상담센터 관련된 내용은 문자를 통해서 고객이 운영자에게 상담을 하는 경우에 발송되는 창을 노출할지 유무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곳에 보여지는 설명 이미지와 같이 이러한 창이 전체 운영되는 사이트의 상단 또는 하단 부분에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상담창 노출 시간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노출시킬 것인지에 대한 부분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즉 운영자가 희망하는 시간을 이곳에 기록해 두시면 정확히 그 시간에 상담창이 노출되고 사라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유료 서비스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을 노출하기 전에 먼저 보유 코인이 얼마나 있는지, 코인이 없다면 미리 코인을 충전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상담창에서 기록된 고객들의 내용을 받을 수 있는 운영자의 전화번호도 이곳에 기록해 주셔야 됩니다. 간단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운영하는 사이트의 우측 배너 부분에 상단 하단 부분에 문자 상담센터라는 창을 노출할 수 있고, 해당 이 창은 운영자에 의해 특정한 시간에 노출이 가능하다. 또한 운영자는 상담되는 문자를 수신할 수 있는 전화번호를 이곳에 기록해 두셔야 하고, 마지막으로 코인을 충전해 두셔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고객이 상담을 했을 경우 운영자 휴대폰으로 전송받게 됩니다. 운영자 페이지로 이동해서 어느 부분에 노출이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B 위치, B 위치라고 한다면 이곳에 보시는 것처럼 사이트 우측 배너 하단 부분에 노출이 됩니다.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사이트고요. 우측 배너이고 우측 배너 이 부분에 조금 전에 봤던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어, 문의 드립니다. 운영자님께 관련된 내용을 고객이 적은 다음 체크하고 고객의 전화번호 기록한 다음에 전송을 하게 되면 운영자 페이지에 기록된 이 번호로 문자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노출을 숨김, 즉 노출하지 않고자 한다면 노출 숨김을 체크하고 수정하기.
다시 운영자 페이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 해보게 되면 운영자 페이지에 노출되었던 내용이 나타나지 않고 이번에는 상단 부분에 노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부분에 노출하고자 한다면 이곳에서 상단 부분 A 우측 상단에 노출, 수정하기, 새로 고침 하게 되면 이번에는 상단 부분에 상담센터 창이 노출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간혹 일부 사용자들께서 노출을 선택을 하고 노출을 했는데 노출되지 않는다는 전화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러한 경우는 노출 상담 시간 설정이 잘 되어 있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노출 상담을 저녁부터 노출될 수 있도록 설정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퇴근 이후에. 그런 분들은 낮에 보시고 왜 상담창이 노출되지 않는가라고 전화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부분이 현재 노출되지 않는 시간인지 노출되는 시간인지도 같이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